반갑습니다. 콩키입니다. 일단 제 구독자가 드디어 만 명 달성했는데요. 진짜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. 이게 지금 만 명을 찍은 이유가 킹피스를 올리고 구독자가 엄청 빠르게 늘어오는데요. 그래서 앞으로 킹피스 영상을 좀 많이 올리긴 할 거지만 불피도 조금씩 올릴 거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
Later.
오 위는 유령검총입니다. 일단 유령검총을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. 일단 유령검총은 유도 스킬이 있는데 이게 솔직히 말하면 유도 스킬이 아니에요. 맞추기가 씨 존나 어려워요. 그래서 유도 기능이 있어서 콤보에 살짝 좋긴 좋지만 대본 짜려고 유튜브에 유령검총 찾아봤는데 정보가 많이 없어서 유령검총은 존재감도 없고 사람들이 아무도 안 쓰기 때문에 오 위에 넣겠습니다.
Later.
사 위는 배말입니다. 일단 배말은 앞에 설명한 독총이랑 똑같이 평타에 독이 있는데 상대방한테 평타를 맞추면 지속돌이 들어가 견문 깨기도 좋고 Z 스킬을 쓰면 뭔가가 터지면서 이상한 줄기 같은 게 나가는데 여기에 독딜도 있어서 견문 깨기도 좋고 약간의 유도가 있어서 맞추기도 조금 쉽습니다. 그리고 X 스킬을 맞추면 상대를 마비시켜서 스턴이 걸리는데 이게 콤보 넣기도 좋고 약간의 독딜도 있어서 견문 깨기도 좋습니다. 근데 이게 스킬이 죄다 일직선으로 나가서 에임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사 위 넣도록 하겠습니다.
Later.
삼 위는 카부차입니다. 일단 카부차의 주력은 X 스킬이 있는데요. 이 카부차의 X 스킬에 하얀색 용대가리가 나가는데 이 용대가리를 상대방을 맞춰서 날리는 스킬인데요. 이게 범용성이 굉장히 좋습니다. 이유는 저도 몰라. 그리고 Z 스킬은 이상한 불새가 나가는데 이거는 스킬도 빨리 써주고 그래가지고 견제용입니다. 나에게 다가오지 말란 말이다!
Later.
이 위는 독총입니다. 일단 독총도 평타에 지속딜이 있는데요. 그것 때문에 평타로 견문 깨기도 쉽고 Z 스킬을 상대방을 맞추면 일정 시간 동안 상대방이 스턴이 되는데 이게 스턴이 적당하게 돼서 콤보 넣기도 사기고 데미지도 아주 개새 개좋습니다. 그리고 X 스킬은 연기가 나가는데 연기가 잠깐 동안 스킬이랑 원보를 못하게 해서 콤보 끊기도 좋고 콤보 넣을 때도 엄청 사기라서 이 위 넣도록 하겠습니다.
Later.
일 위는 소울기타입니다.
만명 너무 감사드립니다.
근데 귀찮아서 여기서 끊을게요.
열심히 하겠습니다. 콩바.
콩바.